음. 음.
Delicious T V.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그 유튜브에서 성시경 씨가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해진 그, 아, 브리치즈 파스타를 한번 제가 직접 한번 해 먹어 보려고 해요. 정말 사람들이 어, 너무나 많은 영상을 통해서 맛있다고 해줘서 정말 맛있는지 그 제가 한번 직접 한번 해 먹어 보려고 합니다. 그 제가 집에서 밥 먹을 때 혼자 먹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혼자 먹다 보면 잘 안 차려서 먹게 되잖아요. 그냥 막 대충 막 냉장고에 있는 냉-, 반찬통 그냥 대충 꺼내서 밥이랑 해서 이렇게 먹잖아요. 근데 저는, 저는 제가 전에 한번 그렇게 먹어본 적이 있는데 지금은 좀, 아, 이렇게 한 끼를 먹더라도 제대로 좀 잘 차려서 이쁘게 한 상 딱 차려놓고 깔끔하게 해서 먹고 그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버릇이 들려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오늘 그 요리를 한번 해서 제가 진짜 맛있는지, 그렇게 진짜 맛있는지 한번, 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한번 해보실까요? C'est parti! 이제 국수물을 올리고, 어, 물을 끓인 다음에 여기 파스타를 넣을 건데, 보통 한 뭐 약간 굵은 면이기 때문에 한 십에서 십이 분 정도 이렇게 끓이면 된다고 나오기 때문에, 아, 조금, 왜냐면 이게 바로 샐러드에 넣을 거라서 한 십이 분 정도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은 물을 끓여서 팔팔 끓을 때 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제 그 기본적인 그 재료들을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재료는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뭐 일단은 치즈겠죠? 음, 브리치즈. 아, 이 브리치즈가 사실 까망베르하고 비슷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까망베르하고 브리치즈의 차이점을 아마 잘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우리나라의 그 이 치즈가, 치즈 경우에 우리나라의 김치랑 비슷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발효식품이고, 그래서, 어, 까망베르는 까망베르 드 노르망디 해서 우리나라로 치면 노르망디 지방의 에서 나는 그런 이제 까망베르고 숙성 방법이 약간 좀 다르고요. 거의 비슷한데 이 브리치즈는 그 브리드모라고 해서 어, 그 일드프랑스 쪽의 그 지방에서 어, 만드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전라도 김치, 뭐 경상도 김치 하는 식으로 지역에 따른 그 어떤 방법의 차이에서 나온 그 브랜드 이름인데요. 어, 이 브리치즈 같은 경우에는 까몽베르보다는 제 개인적으로는 까몽베르는 약간 암모니아 약간 톡 쏘는 맛이 있고 약간 흙향기 같은 게 난다고 생각한다면, 브리치즈는 그것보다는 훨씬 더 우유 맛이 강하고 약간 부드러운 느낌? 그 숙성을 조금 더 어, 오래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까몽베르보다는. 그래서 아, 이제 이, 이거를 이제 파스타와 어우러졌을 때는 훨씬 더 부드러운 맛이 난다고 합니다. 저도 뭐 어, 인터넷에서 보고 음, <laughs> 주워들은 풍월이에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아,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바질 잎하고 그 다음에 어, 토마토. 근데 토마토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방울토마토 중에서 뭐 요새 좀 약간 단맛이 나는 대추 방울토마토도 있고 한데, 저는 사실 이거 컬리 통해 가지고 사과맛 그 토마토라는 거를 이제 한번 사봤는데, 이게 되게, 어, 되게 신, 신선한 느낌? 사과 맛하고 그 토마토가 절묘하게 어우러져서 되게 좀 시, 새로운 맛의 그 토마토예요. 그래서 당분이 많고, 그래서 단 거를 좋아하시면 요런, 요것도 한번 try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늘, 요거, 마늘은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채 썰어서 이제 활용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스타, 아, 이 국수인데 약간 보통 파스타보다는 이, 이게 조금 약간, 어, 좀 특수한 파스타인데, 보통 파스타보다는 약간 굵기가 좀 굵어요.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 안쪽에 이렇게, 아, 일 인분에 뭐 한 세 개 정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해놔서 이거 쓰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오늘은 요 파스타 국수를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게 이제 브리치즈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브리치즈. 이거 꺼내면 아주 작게 이렇게 좀 촉촉하게 되어 있는데, 아, 요거를 사실 겉에 있는 요 부분은 사실 그렇게, 아, 이거 떼어내야 되는데, 아, 물이 끓는 것 같아요. 물 끓으니까 일단은 먼저 고, 그거부터 넣을게요. 일단, 오, 뜨겁다. 아, 한 세 개 정도? 이렇게 덩어리로 된 거 한 세 개 정도 일단 넣고, 어, 한 십이 분 정도 타이머로 맞춰서 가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어, 물이 끓을 동안 제가 이 파스타 재료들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어, 토마토를 한 반 정도씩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넣어주고요. 사실 뭐 안 썰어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썰어서 넣어주면 훨씬 더 먹기가 편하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토마토는 많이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뭐 몸에 좋다고 그러잖아요. 또 토마토가 슈퍼푸드라 그래가지고. 근데 먹, 먹을 때 이거 식감이 확실해도 확실히 토마토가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마늘, 마늘 세 개를, 어, 아주 작게 끝에 꽁지는 좀 따버리시고, 음, 이렇게 따고 아주 작게 작게, 어차피 아주 잘게 썰 거기 때문에 계속 썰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마늘 썰 때 항상 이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썰거든요. 그래서 썰기가 편해요. 한쪽 면이 좀 눕혀지면, 음, 이렇게 눕혀놓고 썰기가 편하니까, 음, 이렇게 썰어서 요거를 그냥 아주 잘게 잘게 거의 채치듯이, 이게 어차피 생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좀 잘게 갈면 갈수록 좋은 것 같아요. 잘게 썰면, 갈면이 아니고. 아. 촬영하면서 음식을 하는 게 익숙지 않다 보니까 말이 햇 나오네요. 헛 나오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일 인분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음, 아주 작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토마토를 먼저 넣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음, 이렇게 해서 토마토에 마늘 이렇게 들어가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남은 건 이제 바질인데, 요거는 이파리 그냥 대충 띄어서 정리해 놓고, 어, 나중에 조금 썰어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조금, 음, 오케이, 이렇게.
네, 저 혼자서 먹다 보니까 이걸 전체를 다 넣는 거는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마늘을 좀 씻어내고 한 반 정도만 넣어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기 비닐로 쌓여져 있는데 그 위로 이렇게 해서 반 정도를 하고 나머지는 뭐 나중에 또 뭐 와인 술안주로 먹든지 그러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비닐 껍질을 이렇게 벗겨내고, 음, 이렇게 그리고 이제 반 정도 있는 거를 뭐 보니까 찢어서 넣던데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여기 껍질 부분이 조금, 아, 어? 음, 껍질 부분이 조금 딱딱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조금 잘라내고, 이렇게 끝부분 좀 그냥 대충 잘라내고 이렇게 좀 작게, 왜냐면 이게 잘 녹아야 되니까 너무 크게 하면 이게 좀 녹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작게 해서 아까 여기 준비해뒀던 이 여기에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안쪽에 치즈 그리고 토마토 그리고 마늘, 어, 그냥 곱게 빤 거 이렇게 세 가지 넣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이, 어, 토마토랑 치즈 위에 올리브유 좀 많이 넣어줬어요. 올리브유는, 어, 요거를 쓰고 있는데, 음, 엑스트라 버진이 아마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요거 아마 엑스트라 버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어, 꽃소금을 약간 저는 조금만 넣었어요. 너무 매, 너무 그거 한 거 싫어서, 어, 꽃소금하고, 아이고야 왜 이러니. 그리고 후추. 후추는 저는 사실은 막 갈아 넣는 거 말고 다 갈아진 흑후추가 있어서 그걸 좀 넣었어요. 전 후추 향을 좋아해서 약간 더 넣고, 그리고 아까 바질 잎들 다 띄워놓은 거를 조금 듬성듬성 썰어서, 너무 크면은 먹기가 좀 그러니까 이렇게 듬성듬성 썰어서 옆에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수가 거의 다 끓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국수를 바로 여기다 뜨거울 때 바로 넣어야지 되거든요. 자, 이제 국수가 다 될 때가 됐어요. 아, 마침 딱 다 됐네. 그래서 일단은 불을 끄고, 불을 끄고 이게 아주 뜨거울 때 그대로 바로 넣어야 돼서, 어, 자, 이렇게 해서 이 요리의 좋은 점은 막 프라이팬에다가 막 볶거나 이러지 않아도 된다는 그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근데 뜨거워서 조심해야 될 것 같네. 자, 어느 정도 물기를 좀 빼주고 여기다 국수를 넣겠습니다. 예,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아, 요거 예, 이제 음, 이렇게 해서 그냥 빨리빨리 섞어주면, 뜨거울 때 섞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치즈가 녹으니까. 음, 근데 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섞어줍니다. 치즈가 생각보다 빨리 녹진 않는데, 아무튼 국수가 좀 부족한가? 근데 제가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일 인분 하는 거는 딱 이 정도면 딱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계속 좀 섞어보고 있어요. 음, 뜨거운 게, 이제 뜨거운 김이 이제 계속 있으니까 치즈가 좀 녹으면서 섞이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서 아까 준비해뒀던 바질 요거 넣겠습니다. 바질 향이 제일 좋아서 바질 향, 바질을 좀 많이 넣은 편이에요. 바질 향이 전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음, 음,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완성. 자, 이제 플레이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다 완성이 됐고요. 일단 국수는 좀 이렇게 해서, 그런데 양이 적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양이 작은 게 아니네요. 음, 이렇게 좀 올려놓고, 그 다음에 바질하고 토마토를 이렇게 올립니다.
바질 토마토는 많을수록 맛있으니까 일 인분 딱. 어, 인스타에도 올려야 되니까 이거 이쁘게 플레이팅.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됐고요. 이제 미리 준비해 놓은 음, 오이 피클이랑 같이 해서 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완성된 음, 브리치즈 파스타. 아, 그때 또 파스타에 와인이 빠질 수 없어서 일단 레드 와인 가볍게 한 잔 같이 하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맛이 없을래 없을 수가 없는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자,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간이 되게 잘 맞았고요. 치즈가 싱싱해야만 이 맛이 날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싱싱한 치즈를 썼더니 어, 사람들이 맛있다고 할 만하네요. 그리고 되게 음식하기도 간단하고, 음, 일단 토마토를 하나 같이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토마토랑 먹으니까 그 토마토의 단맛과 치즈의 그 고소함이 같이 어우러져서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기름진 걸 너무 안 좋아해서 많이 안 넣었거든요, 치즈를. 근데 조금 치즈를 더 많이 넣어서 하면 더 풍부한 맛이 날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토마토랑 바질 이렇게 같이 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람들이 별미를 할 만하네. 음.
음. 역시 와인과 맛이 잘 어우러지고, 어, 근데 이거 중독성 있는 맛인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간단하면서도 입맛 돋구는 그런 맛? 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진짜? 음, 삐질스 먹었나? <laughs> 그럼 우아하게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맛있는 나머지 마구마구 먹고 있습니다. 음. 자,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요리를 많이 해보고 있, 있는데 요리하는 거 좋아해서 어, 여러 가지 요리 중에 사, 상당히 제일 좀 효율성도 있고, 음, 마, 만들기 편하면서도 맛있는 그런 손꼽히는 그런 음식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해 먹어보세요. 자, 오늘의 브이로그 끝!